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육 번 순서 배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그 순서대로 그냥 그 아니 저기 정답대로 그냥 쭉 일단 배열을 할게요. 자, 한 문장 한 문장씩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Up until about six thousand years ago, most people were farmers. 이랬어요. Up until, 자, 이때까지는 뭐 이런 말이에요. 자, about six thousand years ago. 자, 육천 년 전까지, 대략 육천 년 전까지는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were farmers. 자, 농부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Many lived in different places throughout the year, hunting for food or moving their livestock to areas with enough food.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에요. 자, many, many people을 얘기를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lived, 살았었어요. In a different places. 자, 다른 장소들에서 throughout the year. 자, 일 년 내내. 자, 우리 throughout이라는 전치사는요, 조금 특이한데, 거의 달라붙는 게 시간. 자, 아니면은 장소예요. 그래서 시간이 붙으면은, 자, 아이고. 자, 그 시간 내내 이런 말이고요. 자, 그리고 장소가 붙으면 어떤 어떤 장소 전체에 이런 해석이 거의 대부분 나옵니다. 그럼 throughout the year 하면 일 년 내내 그런 말이죠. 일 년 내내 자, 다른 장소에서 살았다 그런 말이죠. 자, 그 다음 hunting. 자, 요런 건 이제 우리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그죠? 자, 요런 거는 일단 hunting. hunt를 누가 하는 겁니까? 당연히 이제 주절의 주어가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many people, 자, while they are, sorry, or가 돼야 되겠네요. Hunting, sorry, or movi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들이 자, 식량을 위해서 사냥을 하거나 또는 그들의 가축들을 옮기는 거죠. 그래서 move 하면 자, 이동하다가 아니라 옮기는 거죠. 이동시키다 해도 되고요. To areas, 자, 지역으로. 어떤 지역? With enough food, 뭐야, 충분한 자, 음식을 가진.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첫 번째 부분은 어떤 문제점이라기보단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뭐 농경 시대 사람들, 그죠? 근데 아직까지 뭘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There was no need to tell the time because life depended on natural cycles just such as the changing seasons or sunrise and sunset. 자, 이렇게 나왔어요. There was no need to tell the time. 자, 그래서 tell이 여러분 말하다라는 뜻 말고도 다른 뜻이 있어요. 자, 또 무슨 뜻이 있냐면 이 분간하다, 즉 알아차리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그래서 can you tell? 이러면 너 말할 수 있니? 이게 아니라 너 알아보겠니? 뭐 그런 정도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there's no need to tell the time. 뭐요? 시간을 알아 분간할 필요성이 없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시간을 분간할 필요가 없었다는 그때 당시. 아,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농경시대 사람들이 자, 시간의 필요성. 자, 시간의 불필요성. 뭐 이런 말이지. 자, 왜냐면은 life depended on natural cycles. Depend는 뭐 의존하다 그렇게 해석을 할 텐데, 그래서 달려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자, 인생이 달려있었기 때문에 어디에? On natural cycles, 자연적인 순환에. 자, 그 순환은 such as, such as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러한 순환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자, 어, the changing seasons, 바뀌는 계절들 또는 sunrise and sunset. 자, 일출, 일몰 이런 것들. 자, 그거 보면은 아, 아침이다 저녁이다 알 수 있었다는 거죠. 굳이 시간이 몇 시 몇 분 그런 거 몰라도 상관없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내려가서 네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Gradually, more people started to live in larger settlements and some needed to tell the time. 이랬어요. Gradually, 점차적으로, 점점 더 뭐 이런 말이에요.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started to live, 뭐예요? 자, start, 시작했어요. To live, 살기 시작했어요. 즉, 살아, 살기 시작했다. 그런 말이죠. 자, 즉 살았다 이 말인데 in larger settlements, 더 큰, 자, 더 큰 집단에서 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and some, 어떤 이들은 needed to tell, 자, 뭐 할 필요가 있었어요? 자, 분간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죠. The time, 시간을. 자, 그럼 어떤 애들이 그런 걸 분간할 필요가 있었느냐? 그런 걸 우리가 좀 그 다음에 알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바로 뒤에 다섯 번째 문장. For example, priests wanted to know when to carry out religious ceremonies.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예를 들면 priest, 성직자들은요, wanted to know. 자, 알고 싶어 했어요. 즉, 알아야 됐다 이런 말이죠. 자, 뭐를? When. 자, 이거를 알아야 됐다라는 거죠. 자, when to carry out. 자, 우리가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가 붙으면 요거는 우리가 명사, sorry, 명사구로 보는 거죠. 이 경우에는 이제 자, 목적어로 사용이 된 자, 명사구인데, 자, 요거는 자, sorry, when they should uh, carry out religious ceremonies. 자, 요거를 줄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자, 여기 있던 이제 they should carry out 이게 to carry out으로 줄어든 거예요. 이해되지? 즉 언제 그들이 종교 행사를 이끌어야 될지 시작을 해야 될지 자, 알고 싶어 했다. 자, 시간에 따라서 뭐 예배를 하지 않습니까? 쌤은 뭐 종교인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문장. This was when people first invented clocks. Devices that show, measure and keep track of passing time. 여기까지 한 문장이죠. This was when. 자, 이것이 바로 이러한 때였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이건 여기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선생님은 명사절로 표시를 한 이유를 설명을 해줄게요. 자, 그것이 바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 the time when 요게 이제 the time이 빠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when이 어 선생님, 그럼 이거는 수식어절 아니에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the time이 이끌고 있었던 거니까 그냥 명사절로 보는 거고 아니면 when을 이제 의문사처럼 생각을 해도 자, 명사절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러한 때였습니다 라는 거죠. 자, 어떠한 때? People first invented clocks. 뭐요? 시계를 처음 발명했던 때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그런 말이죠. 자, 그래서 devices 요거는 이제 clocks 요거랑 이제 요거에 대한 좀 더 부연 설명인 거죠. Devices 하면 장치 그런 말이잖아요. 자, 장치, 어떤 장치? That show 보여주고 measure 측정하고 and keep track. Keep track이라는 건 기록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뭐의 기록을 유지하는 거? Passing time. 자, 지나는 시간에 자, 그러한 흔적을 자, 기록하는 거. 자, 그럴 수 있는 장비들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Clocks have been, uh, have been important ever since. 자, 시계들은요, have been important. 자, 중요해져 왔어요. Ever since. 그 이후로 쭉. 자, ever since는 그 이후로 쭉 이런 의미예요. 자, 그 이후로 쭉. 자, 그럼 지금 이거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그 전까지는 과거 이야기였기 때문에 자, 그것과 대비되는 현재 이야기는 자, 그 이후에 붙을 수 있겠죠. 자, 물론 이제 그 현재 먼저 얘기하고 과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 과거 얘기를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현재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더 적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C를 마지막에 자, 우리가 배치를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자, 그 다음 Today clocks are used for important things such as setting busy airport timetables. If the time is incorrect, aeroplanes might crash into each other when taking off or landing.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자, 오늘날 clocks are used. 자, 시계를 사용하고 있어요. 시계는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For important things. 중요한 것들이에요. 자, 뭐와 같은 setting business, sorry, setting busy airport timetables. Timetable이라는 거는 이제 시간표죠. 시간표.
그래서 자, 바쁜 항공 시간표를 설정하는 것과 같은 중요한 일에 쓰인다. 자, 그래서 여기선 부연 설명이에요. 만약에 자, 시간이 정확하지 않으면 airplanes might crash. crash라는 건 충돌하다는 뜻이에요. 자, into each other. 서로에게 서로를 향해서 충돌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대형 사고라는 얘기예요. 자, 뭐 했을 때 when taking off or landing. 자, 여기서도 when 다음에는 접속사니까, when이 접속사니까 주어 술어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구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다라는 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이 자, 주어 술어가 이렇게 줄어든 거다. 아까 봤던 to부정사처럼 여기서는 분사, 현재 분사 ing를 이용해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자, 원래 full sentence로 보자면은 when they 아, take 아 sorry take off or land 요거였는데 이게 taking off land 이렇게 줄어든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봤을 때, 자, 여기서의 그 글의 주제는 결과적으로 뭡니까? 시계의 자, 뭐 시계가 발명, 시계의 발명 뭐 이런 거. 자, 이게 이제 글의 주제가 되겠죠. 시계가 발명이 된 상황, 그리고 나서 현대의 이제 시계가 가지는 그러한 이제 그 위치, 위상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이 글의 주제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어떤 문제점이 아니라 시계라는 그런 대상의 특성을 설명을 하는 그런 종류의 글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고요. 자, 우리는 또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어요. Bye for now.